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알겠지? 내가 먼저 한다니까. 말했잖아. 어? 냄새.
어, 딸기 냄새가 나네.
딸기 냄새?
여기 칸에 부어요. 물이 조금 있어요, 여기 물.
물, 제가, 제가 풀게요, 제가.
어.
두 스푼 넣어야 돼. 화면 보이나요, 여러분?
제가 따로 찍어드릴게요.
저 여러분 손 씻었어요. 그죠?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세 스푼 넣었는데 왜 이렇게. 괜찮아, 빙빙빙. 아직 가루는 많이 있어. 바로 손방죽이요? 갈게요.
사탕이 따뜻, 아, 뭐해! 님 손 닦았어요?
네, 저 똑같잖아요, 그거.
아니, 뭐예요, 먼저. 뭐예요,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울렁울렁해요?
줘봐요, 줘봐요.
딱딱해야죠, 이게.
뭐를 딱딱해. 이 세 스푼 넣는데 이렇게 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도 맛은 있네요.
아, 왜 먹고 그래요?
손에 묻어있는 거 먹은 건데. 껌? 이거 껌, 껌맛 나지 않아요? 아, 뭐 이렇게 이상하게 딱 이렇게 났어요. 응? 아, 하얀 났고요. 이렇게
저 우리 좀 손 씻, 손 좀 씻고 올게요.
갖고 왔어요. 아, 뭐해, 더럽게.
왜 손 수저인 것 같다.
아, 제가 보니까요. 이게 아니라고, 이거 아니고, 아니거든요. 이거 좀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왜 이렇게 조금 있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
얘는 싹 끌고 넣어야 돼요.
빙빙빙빙빙. 자, 그럼 주연이 차례인 거 알죠?
네. 아, 이거 양이 너무,
빨리 해요. 곧 있으면 가야 되잖아요.
아, 솔직히 양이 너무 없어요.
아니, 곧 있으면 가야 되잖아요, 님.
좀 더 만,
님. 님! 하지 마세요. 말, 마를 때, 마르면 돼요, 말라.
아, 너무 없어요.
이게, 이게 다 마른다고요. 아이, 더러워. 뭐 하는 거예요?
님도 그랬잖아요.
아니, 이거 완성을 했는데, 아니, 막, 다 했다고요? 했다고요? 했다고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있는 것 좀.
했다고요? 아니, 원래 여기 없었는데 여기 붙어있던 거 수저로 해서 붙은 거잖아.
자, 네.
시간 없어요, 지금.
빙수를 만들어 볼까요?
빙수 아니에요. 이게 어때요?
그거 빙수예요.
이게 빙수 아니에요. 얘가 빙수가.
이건 소스고, 이게 그거예요. 이미 뜯어요. 빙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예 가위바위보다 심심한데 하십시다. 안 내면 된다, 가위바위보. 저셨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음, 좋네. 안 냈잖아.
안 낸 게 진 거지 뭐. 아, 여러분 제가 잘못하고 있었네요. 저 그 사탕! 하는 거 여기다 이렇게 딱 부었고요.
여러분, 세트장이 지금 나갔어요.
사실은, 사실은 다 자르는 거였어요. 이거 좀 잡고 있으세요. 잡고 있어요.
왜요?
이거 찍어야 돼요. 이게 또 왜, 안, 왜 있는지 알게 되어서 다 예뻐요. 다, 다음에 하면 이번에 정식으로 해보려고 해요.
저기요, 왜 자꾸 문을 안 닫고? 어, 나 냄새 어디서 많이 맡아봤는데, 진짜.
안 가.
문을 좀 닫으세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 유튜브 보시는 분들, 여기 이 빙수가 여기 있어요.
빙수할 거는지? 네, 저 그거 할래요.
네? 그래서 알겠어요.
그럼 저도 그냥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바로 해요.
빙수를 뜯어줄게요. 네, 빙수 뜯어줄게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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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하지 마세요.
안 돼요.
그럼 구독자를 보여, 보, 아니에요, 저 시간 많아요.
시간이 없어요. 오, 오, 오 탄에서 만날 셈이에요? 아니면 님 곧, 곧 있으면 가야 되잖아요, 우리.
아니에요, 저도, 저 안 가요.
예, 냄새. 냄새 한 번만 맡아주세요.
아, 잠시만요. 일단 빙수 소스를 여기서 담을게요.
이거 좀 잡고 있어주시면 안 되나요?
아니, 아니, 이렇게 컵 받침처럼 저처럼 해봐요. 컵 받침대처럼 약간 저처럼 이렇게 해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봐요.
빙수가 넘쳐야 되는데 이게 그렇지가 않네요.
여러분 이거 약간 좀 끈적 끈적해요.
아, 이게 이렇게 할게. 아, 잠시만. 아, 뭐해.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야, 이거 니가 먹어. 알겠지? 빙수를 여기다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흘러 넘친 것들을
머리카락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잘 되고 있어요 오늘.
빙수가 그, 그 소스 그거 많이 흘려, 이거 밀가루인가 뭔가 그 뭐 이상한 빙수 그, 그, 그 아이스가 이거 좀 오늘은 요리만 할 거예요. 빙수가 그 넘쳐야 되는데 이걸 다 흘려버려가지고요. 자, 그럼 그 다음 이 빙수 소스를 저기 뭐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이 한 다음에 반죽해준 거를 그 마이쮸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하면 돼요. 여기다
님, 님 빙수 하고 계세요. 그냥 섞어요.
섞는 거 아닌데.
잡아줄게요.
빙수 소스를 만들어야 돼요. 네, 그 빙수 소스 만드는 공간이 어딨죠? 어딨죠?
응? 요거 아니에요? 요거? 나온 게 여기밖에 없어요.
그럼 이쪽에다 해보도록 하죠. 물 푸는 숟가락, 아니, 물 푸는 그 용 어딨어요? 물 푸는 용.
몰라요. 그걸 왜 자꾸 저한테 물으시? 알겠어요.
물을 퍼주고, 뭐야. 물을 퍼주고, 놔주고, 새끼새끼 섞어드릴게요. 섞어줄게요. 섞어준 다음 핑수에 뿌려줄게요. 핑수는 같이 먹을게요. 싹싹 긁어서 놓을게요. 뭐 거, 입에서 들어가는 게 뭐 거기서 거기죠? 안 그래요? 빙수를 좀 망쳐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이거 무슨 소리예요?
자, 어이,
요, 요.
아, 뭐예요?
얘 완성된 거 맞아요, 얘?
아, 맞아요.
아, 그래요? 그럼 사진 좀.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먹는 거.
안녕. 주사위 할 거예요. 안녕.